여기 뭐 큰 게 보인다. 큰 게 보였다. 그렇지. 오, 사이즈 좋다. 오, 시장급인데? 오, 사이즈. 사이즈, 그렇지. 이런 거지. 오, 사이즈 아주 엄청 좋아요.
시장포 몇 개 잡았냐고.
어? 시장표?
응.
시장표 우리 열 마리 넘게 잡았을 것 같은데.
아싸, 잘했어. 오, 좋네, 사이즈.
자기는 만통이네.
이게 시장표야?
아니, 밑에 여기 깔렸잖아, 여기.
자, 이만한 거 잡았는데?
<laughs> 그만한 거 잡았어? <laughs> 삼십 센티미터 되겠는데? 안녕하세요. 부부가 바다로입니다. 해루질 물때라서 바다에 나왔습니다. 이원 내리에 있는 해수욕장 쪽으로 왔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꽃게를 잡아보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
출발!
오늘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없어요, 아직까지. 일단 물색만 잘 나오면 주면은 좋겠습니다. 물색이 나와줘야 되는데,
물색만 나, 나와주면 있을 것 같다니까. 물색만 나와주면 그나마, 응, 있을 것 같아.
음, 새끼네. 방생. 어, 들어오면서 벌써 사시가, 사시가 보이기 시작해요.
오, 이 사시가 보이는데, 이게?
오, 그건 괜찮네.
자기야, 이건 좀 사이즈 된다.
사이즈 괜찮은데?
응, 응.
오케이, 첫수.
카스.
어, 물색도 나오네. 물색 이 정도면 양호해. 여기 사시 하나 보인다.
사시는 많이 봤다.
어, 여기. 요거.
여기도 사시 보인다.
샥. 아, 작아. 가. 가. 여기도 사시. 어, 작은 것들이 아주 엄청 많아요. 보자.
아이, 좀 작다.
방생. 물색이 잘 나오네.
응, 물색 잘 나오는데?
어, 물색 양호하네. 여기도 조그만 것들은 많이 보이네. 여기도 작고. 주의. 작어. 방생. 어, 허연 게 보인다. 허연 게 보인다. 자, 이제 괜찮아요. 쇼. 쇼, 꼬링. 오늘 첫 수. 이게 비치면은 허연 게 보여요, 형태가. 허연 게 형태가 좀 크게 딱 보이면은 작은 것들은 그렇고 큰 것들은 형태가 보여요.
어싸.
다리를 잡고.
자기야.
와우, 보자.
대박.
사이즈.
사이즈.
오, 사이즈 괜찮아. 니 도망가니? 오케이. 야, 이런 데 괜찮은데?
오, 자기야.
오, 오, 잠깐만 보자. 사이즈 보자. 오, 사이즈 괜찮아. 순놈이야, 거기도.
응.
오케이, 좋았어. 물색이 좋아서. 아, 오늘 물색 마음에 드네. 물색 진짜 마음에 드네.
자기야, 암놈.
오, 잘 잡네. 잘 잡고 있어요. 슛.
아이고,
작아? 여기 또 작네. 오케이, 저기 뭐 하얀 게 보였어. 슛. 아, 싸가 들어가. 오, 여기 떼거지로 몰려다니는데, 어, 저기 뭔가 큰 게 하나 보였어. 그렇지. 사이즈 괜찮고. 하나, 또 한 마리. 오케이. 수. 좋았어. 으쌰. 들어가. 날렵하게 도망가는 거는 사이즈가 작아야 돼. 작은 것들이 아주 날렵해요. 아, 작은 것도 사시들 천지네. 꽃게밭이에요, 사시밭. 여기는 작은 것들 개판인데?
완전 개판이야.
아, 개들은 되게 많아요. 꽃게들이 막 떠내려오는데 사시들만 떠내려오네. 사시들만 떠내려오고 있어요. 여기 한 마리 크다. 크다. 오케이, 바리. 야, 작은 건 왜 들어왔어? 작은 건 왜 들어왔었나? 일로 와봐. 니 작은 거, 작은 거 일로 와. 작은 거 일로 와. 새끼, 니는 왜 들어왔어? 싸우지도 말고 있어. 꽃게들이 막 떠내려오고 있는데 사이즈 큰 거, 큰 게 떠내려와야 된다. 오케이, 저기 큰 거 보인다. 큰 거 보였다. 오, 사이즈 좋아. 오, 완전히 시장표입니다. 시장표. 오, 사이즈 좋아요. 오케이, 하나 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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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멀리 비치면은 큰 것들이 딱 보여요. 형태가 벌써 커요, 큰 것들은. 지금 자, 작은 것들만 보이는데, 오, 개들이 아주 엄청 다니네, 엄청 다녀. 여기 완전 개판이네. 오, 요거 크다. 오케이. 쇼. 그렇지. 아따. 개들이 아주, 니는 고기 가만히 있으면은 뭐 먹고 있니라고 이게 먹고 있어. 뭘 하나 먹고 있니라고 바빠. 쇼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니는 또 뭐 먹고 가니? 뭘 그래 먹, 열심히 먹으면서 가니? 사이즈 작은 것들이 열심히 뭘 먹으면서. 니도 뭐 먹니? 아따, 물 좋다. 물색 좋다. 물색이 끝내주네. 니들도 뭐 먹고 있니? 슈, 꼬링. 자가, 가. 여기 하나 보인다. 이샤. 그렇지. 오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. 아, 요거 봐. 으쌰. 그렇지. 사이즈 좋. 시장급. 여기 뭐 큰 게 보인다. 큰 게 보였다. 그렇지. 오, 사이즈 좋다. 오, 시장급인데? 오, 사이즈. 사이즈. 그렇지. 이런 것이. 어, 사이즈 아주 엄청 좋아요.
시장포 몇 개 잡았냐고.
어? 시장표?
응.
시장표 우리 열 마리 넘게 잡았을 것 같은데.
아싸, 잘했어. 오우, 좋네, 사이즈.
자기는 만통이네.
이게 시장표야?
아니, 밑에 여기 깔렸잖아, 요거.
나 이만한 거 잡았는데?
<laughs> 그만한 거 잡았어? <laughs> 거짓말. 삼십 센티미터 되겠는데?
삼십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?
삼십 센티미터 되는 거 잡았어?
하여튼 겁나 큰 거 잡았어. 물색은 잘 나와.
우회전에도 물색 잘 나오는 구간이 있을 텐데.
여기 잘 나와요.
물색 잘 나오는 구간 쪽에서 좀 왔다 갔다 해야 돼.
일로 내려가야 돼. 여기 물색 잘 나오잖아. 아이씨, 갑오징어, 갑오징어. 아, 아, 이거 내가 발로 밟았어.
웬 갑오징어?
아.
<laughs> 갑오징어가.
아니, 뭐가 미끈덩한 게 잡히는, 밟히는 거야.
근데 어떻게 잡았?
아니, 그래서 뚫채도 이렇게 됐지. 아, 참 나온다. 별걸 다 잡아요. 아니, 뭐가 미끈덩한 게 잡히는 그 위에 껍질이 그래서 벗겨진 거야. 내가 발로 밟아서.
발로 밟아버렸어?
<laughs> 아, 나 참 나와. 발로질도 해요.
발로 갑오징어를 밟아버렸어?
응, 너무 웃긴다.
사이즈 이거 완전 끝내주네 이거. 어, 꽃게 잡고 철수합니다. 요거 사이즈 한번 들어봐 그거. 와, 이거는 진짜 큰 거야. 제일 큰 거. 자기 얼굴에 대볼래?
아이, 나 또 모자이크 처리해줘. 야, 자체 모자이크.
얼굴, 얼굴만 한데? 아, 진짜 커요 이거는.
야, 밑에 또 있어.
엄청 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